むずいっすよね。
擬音やけど日本語か。
なんか、
あ、擬音語ってむずいですね。
むずいです。
これ決まりです。
顔が可愛い。
チェイサーにビールをぜひ一緒に。
かわいい。
チェイサービール。
これも人参やん。
あーちピグレッチュ。
やってます。ハイフ。
ハイフはやってる。ボトムはやってないです。
ボトやってないんですか？
ハイフぐらいですね。ハイフと、あ、あ、でもあの涙のこう夜の街見てる手前。けど意外とこの辺って風俗っぽい感じ。
夏ならではの過ごし方とかね、あの皆さん夏と冬との過ごし方も若干違ってくるので、練習もそうですけれども、夏場はやっぱり。
プレゼントで、はい。
かしこまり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내부가 약간 초가집 같고 <laughs> 부모님이랑 가는 치킨집 같은 느낌? 호프 같은 느낌?
아, 먼저 한잔 하고 있어. 이미 다 시켰어.
한잔 혀. 아니 뭐 하길래 이렇게 늦는 거야? 혼나야겠네.
내가 이 통신회사 서비스만 해서 뭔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리더한테 언지는 줬어.
음.
나 약간 좀 何やりたい何やりたい 난, 난 やりたい 한 게 이건데 좀 그냥 요새 그거에 맞는
싫겠다. 재밌어.
재밌지 않죠? 그게 시, 이게 보통 새벽에 오거든.
그건 말인 줄.
어, 나, 나 그냥 말아가지고 꼬치 이렇게 한 건 줄 알았는데.
근데 일본에서 이렇게 두꺼운 베이컨 오랜만이야.
<laughs>
근데 확실히 한국은 오래 갔다 오는 게 좋은 것 같아.
맞아.
응.
한 삼 일 갔다 오면 뭐 한 게 없어.
아니, 왔다 갔다 하루.
Après, euh, je peux faire
思い出します。
哦，这是
好像还有很多版本。哦，这是敏感肌，我这个是买的日版。
お待たせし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The sweater, uh, I don't know, a rack somewhere. It's just a sweater. Shoes are Johnston and Murphy. I've had them for a long time. They're the most comfortable shoes I